청주 육거리 시장이 육거리 상표권을 둘러싼 갈등에 휘말렸다. 상인회는 공동체가 수십 년간 지켜온 이름을 특정 업체가 독점하려 한다며 무효 소송을 준비 중이고 업체는 정당한 절차에 따른 등록이라며 맞서고 있다. 상인회는 육거리 이름은 모두의 자산이라며 젊은 상인들이 온라인 진출에도 제약을 받는다고 주장한다. 시민단체도 지역 공동체의 공유 자산을 영리 목적으로 독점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반면 업체는 브랜드 보호와 해외 판로 확대를 위해 불가피했다며 상인들의 사용 자체를 막을 의도는 없고 위생계약 조건을 명시했을 뿐이라고 반박했다. 그러나 공존동의서에 삼억 원 배상 조항이 포함돼 사실상 제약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법조계와 충북도의회도 의견이 갈린다. 일부는 지명 독점 불가라고 보는 반면 다른 쪽은 식별력이 있을 수 있다고 본다. 전문가들은 협상과 공존을 위한 제도적 보완책을 제시하며 이번 사태가 전통시장의 공공성과 상표권 제도의 균형을 시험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